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팔 일입니다. 어저께까지 날씨가 많이 더웠는데요. 오늘은 날씨가 쌀쌀합니다. 제가 긴팔을 입고 왔는데도 어, 조금 춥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음, 오전까지 기타 연습을 했어요. 기타 연습에 요즘 푹 빠져 사는데요. 우리 아들은 통기타, 그리고 저는 클래식 기타를 하고 있습니다. 어느 영상을 보다 보니까 통기타랑 클래식 기타를 선택하는 거에 대한 내용이 나오더라고요. 제가 이제 아가씨 때 클래식 기타를 한 육, 칠 개월 정도 배웠습니다. 제가 워낙에 음감이 없는 사람이라서 음, 되게 초등학교 아이들이랑 진도가 똑같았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이직을 하고 이제 그 지역, 그 직장이 바, 그, 그 지역을 벗어나면서 공교롭게도 벗어난 지역에는 클래식 기타 학원이 없어가지고 그만두게 됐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공인중개업을 하면서 이제 중개협회에서 통기타 동아리를 만들게 되었어요. 그래서 통기타를 다시 준비, 그 구매를 하고 통기타 동아리에서 이제 연습을 했는데, 이제 그 기타가 어떤 기타를 선택하느냐, 클래식 기타를 선택하느냐, 통기타를 선택하느냐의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이제 생각하지 못하고 통기타 동아리에 들었습니다. 그 음감이 없는 사람이고 이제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저는 통기타는 좀 맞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음감이 없어서 사람들이랑 화음을 맞춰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중간에 하다가 뭐 코로나도 있었고 해가지고 모임이 없어지면, 그 모임이 이제 그 비대면 수업이 없어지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통기타를 접었습니다. 그러고 있다가 우리 아들이 최근에 이제 통기타를 배우고 싶다고 해서 제 통기타를 흔쾌히 내주면서, 아, 다행이다, 아깝지 않다, 내가 못한 거 아들이라고 하니 얼마나 다행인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제 그러던 와중에 손님 중에 클래식 기타 이사 가시는 분이 이제 클래식 기타 연습용 기타가 있는데 이제 그게 이제 쓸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하셔서 짐 정리를 하면서 그래서 어, 필요한 사람이 없을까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사용하겠다고 해서 클래식 기타를 하나를 영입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과거에 제가 썼던 책들을 펴면서 클래식 기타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. 손가락이 좀 아프기는 해요. 아, 그래도 어, 클래식 기타를 다시 시작을 했다라는 거, 그리고 한 십수년 전에 배웠던 거지만 그게 머릿속에 기억은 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아쉬운 건 습관, 습관을 고치지 뭐, 습관도 그 잘못된 습관도 지금까지 남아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검지 손가락이 기타를 칠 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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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모양으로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엄지손가락 때문에 힘들었는데 그게 여전히 똑같은 습관으로 남아 있어서 지금 습관을 고치는 작업 중입니다. 그리고 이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쳐져야 되는데 이렇게 쳐져요. 이게 직각으로 이렇게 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쳐지니까 힘이 안 들어서 요즘엔 검지손가락, 그 다음에 이 다섯 번째 손가락인 새끼손가락 두 개를 연습하고 있어요. 그러면서 느낀 건 뭐냐면 습관이라는 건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고쳐지기가 쉽지가 않구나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뭐든지 처음 할 때 힘들더라도 제대로 잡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 어떤 거를 하더라도 첫 스타트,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신중하게 생각하고 처음을 잘 잡는다면 그 다음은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아직 뭔가를 시작하고 하시려는 분들, 뭔가를 새로 계획하고 있는 분들, 시작 단계부터 힘들더라도 한 발 한 발, 한 걸음 한 걸음 차근차근 밟아가면서, 그 밟아가면서 예, 조급해하지 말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십삼 년 오월 십팔 일 네 번째 영상일기입니다. 줌마의 영상일기.